뽑기 파이터. 아, 여기는 또 처음 오는 뽑기방이고요. 아, 혹시, 아, 안쪽에는 망 세팅, 토이즈팝 망 세팅에, 어, 이건 처음 보는 기계네. 알파, 알파. 어, 그리고 스마일토이도 망뽑기, 망뽑기 세팅에 <clears throat> 푸시가 있고, 아, 이게 저, 저번에 어디지? 저기 갔던데 같은 사장님인 것 같은데 지역은 완전 다른 데입니다. 여기는 완전 다른 지역인데 저번에 갔던 <laughs> 여기 <laughs> 너무 귀엽게 다 그려놓은 거 아닌가? 사장님께서. 아, 이거는 밀판이네요. 밀판이네. 아, 일단 인형 뽑기고, 음, 여기 춘식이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가지고, 아, 일단 일 코인, 영 점 일 코인 넣고 춘식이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게 또 곰탱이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 보는 기계인 것 같은데, 춘식이, 아, 어중간하게 걸려있네요. 잘 잡으면 걸리나 모르겠네. 아, 완전 놓는 세팅이네. 아, 이거는 이제 저 가운데 구멍이 있습니다. 가운데 구멍이 있고, 어, 이것도 거의 뭐 놓는 세팅이지 않을까 싶은데, 요 뭐지 이거 이거 나무늘보? 저기 어, 오리 뭔가 저거 있는 것 같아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어, 어? 아, 잘못 넣었네. 아, 시간이 다 됐습니다. 아, 옆에 저 늘보 저거 할랬는데, 와, 우와. 자, 늘보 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야, 방금 보셨어요? 집게가 다치지도 않, 다치다. <laughs> 와, 진짜, 이, 저, 이런 저 샵 하시는 사장님은 진짜 금방 부자 되시겠습니다. 와. 와. 심각합니다. 심각해. 와. 무슨 뽑기인지 뭐 잘 잡으면, 잘 잡으면 한번 봐. 무슨 상품이, 아, 저 블루투스 스피커? 한번 영 점 일 코인 도전해 보겠습니다.
이게 제가 오던 자주 다니는 저 샵이 아니라서 저 뭐라고 합니까? 아, 그 여기 고정하는 게 고정하는 걸 안 가져와서 조금 화면이 좀 많이 흔들린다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이 면도기 세트 일 코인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예. 완전 처음 오는 샵이라서 제가 아예 모르겠고, 여기는 지역도 제법 먼, 저희 집에서도 제법 먼 지역에 있는 데라서 음, 뭐 세팅도 잘 모르겠고, 와, 거의 심각합니다. 이거 진짜 이거는 아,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지 뭐 영상을 요것도 한번 해보고 그냥 한 번씩만 뭐 어떤 어느 정도 세팅이 이렇게 돼 있다는데, 이게 앞에는 거의 다 놓는 범위거든요. 놓는 범위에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이건 완전 애기들 피씨방 한 시간, 와, 집게 봐, 집게. 이게 뭐야? 아, 야, 진짜 심각한. 아, 영상을 더 이상 이거 찍을 수는 없겠습니다. 이거는 좀 많이 심각해 가지고, 아, 참. 일단은 음, 여기 저희 집에서 한 두 시간 정도 거리되는 동네라서 한번 지나가다 보이길래 들렀는데 조금 심각하고, 음, 영상이 너무 짧습니다. 어, 제가 자주 가는 샵에서 이어하기를 하든지 아니면 그냥 뭐 짧게 영상 올리든지, 어, 일단 오늘 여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혹시 뭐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, 어, 영상을 찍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항상 힘이 됩니다. 일단 지금까지 자, 뽑기 하나 말파이트 뽑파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